박종익 교수님 안녕하세요. 저희는 춘천 대룡중학교 또래 상담자입니다.
박종익 정신의학과 교수님, 안녕하세요. 교수님께 편지를 드리게 되어 진심으로 기쁘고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저희 또래 상담자들은 사람들의 마음 상처를 치유하고 밝은 빛과 웃음을 찾아주는 레몬젤리 방송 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의 상담 선생님이신 박윤주 선생님께서 2년 전 박종익 교수님의 강연을 인상 깊게 들으셨다고 말씀하셨던 적이 있었습니다.
올해 강연에는 금빛 넥타이를 메고 나오셨는데 그 모습을 다시 한번 볼 수 있기를 기대하신다는 인주 선생님의 말씀을 듣고 저희는 박종익 교수님을 저희의 멘토로 확정하였습니다. 그래서 레몬젤리 방송상담 인터뷰 초대 손님으로 첫 만남을 가질 수 있는 기회를 만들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여러 가지 어려움을 이겨내고 이 자리에 이르신 교수님의 조언을 통하여 현재 어려움을 겪고 있는 친구들이 용기를 가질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싶습니다.
교수님을 레몬젤리 방송상담 인터뷰 초대 손님으로서 저희들의 정신건강 멘토로서 맞이하기를 원합니다. 박종익 교수님, 레몬젤리와의 인터뷰를 허락해주세요.
저희는 교수님 만날 날을 기대하며 교수님의 모습을 그림으로 표현해 보았습니다. 이 그림을 교수님께 직접 드릴 수 있는 영광을 주세요.
박종익 교수님을 레몬젤리 방송 인터뷰에 초대합니다. 또래 상담자 일동 올림.
차렷! 경례!
상담!